안녕하세요, 보현입니다. 오늘 비 오는 날 이렇게 감자를 심습니다. 감자 심는 이유는 이제 유월 달에 감자를 캐서 먹으려고 지금 찍고 있어요. 근데 감자 도랑을 만들어야 돼요. 이렇게 흙을 바람에 이렇게 날아가 버려요. 그래서 흙을 이렇게 씌워줘야 돼요. 흙을 이렇게 덮어줘야 돼요. 양쪽 사이드에. 그래야 바람이 불면,
아, 다 거쳐버렸구나.
네, 바람이 불어서. 그리고 감자는 두굴, 그러니까 둑이라고 얘기하죠. 이게 이게 높아야만이 감자가 아주 실하게 어, 들어, 이제 앉을 수 있죠. 땅이 흙이 없으면 감자가 실하지 않아요. 그래서 바람 불면 날아가지 않게.
스님 엉덩이가 모카 엉덩이처럼 실룩실룩.
<laughs> 지금 뭔 얘기하고 싶은 거예요, 지금?
<laughs> 아니, 지금 보니까 모카하고 똑같아. <laughs> 예, 농부 스님? <laughs> 막 이래.
오, 이렇게 긴, 긴 그 밭에다가 감자를 다 심어야 되는 거예요? <laughs>
아, 이거 감자 다 못 심어요. 고구마도 심어야 되고, 어, 할 일이 많아요.
근데 밭이 엄청 길어, 이게. 너무 길지 않아? 좀 자를 걸 그랬나 봐.
아, 이거
어, 너무 길은 것 같아.
노타리 친 양반이, 아, 아, 무식하다는 얘기 하지 마세요.
무식하게 쳐놨어. <laughs> 아유, 아니 좀 짤막짤막하게 해놔야지.
나름,
이렇게 길게 해놓으면.
아, 힘듭니다. 아,
비 오는 날 스님 바쁘시구만.
아니, 누가 거치기를 해놨네. <laughs>
범인은 모카. <laughs>
목파 어디 갔어?
어?
목사가 그랬나?
범인은 모카. <laughs>
이게 바람 불어가지고.
아주 잘 심는데요. 싹이 우회로 이렇게 보이게 심는 거예요?
음,
감자들이 싹이 다 나와고 있구만.
밤에 싹 나오면은 우리 빼고 심었구나 생각해.
응. 어, 그래서 싹이 위에 쪽으로 올라오게 이렇게 해서 묻어주는구나.
음. 아이, 바람 불어가지고 일을 몇 번이나 일으키는 거야, 지금. 그러니까, 아이고, 대다.
이쪽에 비닐 없는데도 비닐을 갖다 덮어야 되네요.
네.
바람에 날아가지 말라고.
<laughs> 이 끝에서 저 끝까지 가려면 한 오 분은 가야 되겠네. 엄청 길어요, 뚝이. 너무 길게 했어. 다음번에 좀 잘록게 해달라 그래요. 끝이 안 보여, 세상에, 고랑이. 몇 시간은 더 심어야 될 것 같아, 비 맞고.